여러분, 잘 지내셨나요? 우리가 몸에 어딘가에 불편함이 생겨 진료를 보아야 할 때 효과적이고 합리적인 의료 서비스를 받기 위해서는 주변의 병원들을 구분하여 가야 합니다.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면 가벼운 질환은 집에서 가까운 일 차, 이 차 병원에 가시고 큰 병은 일 차, 이 차 병원에서 진료의뢰서를 받아서 삼 차 병원에 가시면 되겠습니다. 우리나라에서는 여러 종류의 병원들을 체계적이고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일 차, 이 차, 삼 차 의료기관으로 나누어 분류하고 있습니다. 의료기관들을 분류하는 이유는 가벼운 질환의 환자들이 대형병원으로 많이 가게 될 경우에 진료 날짜가 밀려서 적절한 치료 시기를 놓칠 수 있으며 심각한 중증 질환의 환자들이 진료를 받는 것을 어렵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또한 소규모 병원들은 환자가 적어서 수익률 하락으로 인해 병원 운영이 어려워져서 폐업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. 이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나라에서는 의료전달 체계를 만들었습니다. 의료전달 체계라는 것은 환자가 적절한 의료 서비스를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장소에서 받을 수 있도록 보장하는 체계입니다. 다수의 환자가 겪는 경증 질환일수록 일 차 의료기관에서 다루고 상대적으로 소수가 겪는 중증 질환일수록 삼 차 의료기관에서 다루면서 한정된 의료자원을 효율적으로 분배한다는 것입니다. 일 차 의료기관에서 진료가 가능한 질환을 삼 차 의료기관에서 쉽게 진료가 가능하게 한다면 그만큼 비효율적인 것입니다. 분류되어 있는 표를 살펴보겠습니다. 일 차 의료기관은 우리 주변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동네 의원과 보건소를 말합니다. 보통 입원 치료가 필요 없고 외래 환자들의 간단하고 흔한 질병에 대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의료기관입니다. 이 차, 삼 차 의료기관은 보통 입원 치료가 필요한 환자를 대상으로 외래, 입원, 수술 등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입니다. 이 중에서 특히 고난도의 치료기술을 필요로 하는 중증질환이나 장기 이식 등을 다루는 곳이 삼 차 의료기관입니다. 삼 차 의료기관은 국가에서 삼 년마다 한 번씩 엄격한 심사를 통하여 지정을 합니다. 이 심사를 통과한 대학병원만이 삼 차 의료기관입니다. 이 차 의료기관은 삼 차 의료기관에 포함되지 못한 대학병원이나 척추전문병원, 관절전문병원 같은 동네 의원보다는 확실히 큰 중소병원들이 해당됩니다. 일 차, 이 차 병원은 집 주변에서 가까우며 비교적 쉽게 진료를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삼 차 병원은 집에서 거리가 있으며 진료를 보기 위해서는 예약을 해야 하며 일, 이 차 병원에서 받은 진료의뢰서가 필요합니다. 진료의뢰서가 없는 경우에는 건강보험의 적용을 받지 못하므로 병원비가 비싸집니다. 제가 경험한 통풍의 초기 증상과 같은 가벼운 질환일 때의 진료 내용과 약 처방 등은 일 차와 삼 차 의료기관 모두 비슷했습니다.
통풍, 고혈압 등의 질환을 초기에 관리해야 할 때에는 집에서 가까운 일 차, 이 차 의료기관으로 가시고 일 차, 이 차 의료기관에서 삼 차 의료기관으로 가야 한다고 하면 진료의뢰서를 받아 삼 차 의료기관에 예약 후에 방문하시면 됩니다. 삼 차 의료기관의 예약은 전화나 인터넷으로 가능합니다. 아무래도 삼 차 의료기관의 수가 적고 환자가 많기 때문에 예약일이 길어질 수 있습니다. 병원들을 잘 구분하여 필요할 때에 잘 이용하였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